네, 보리밭 오늘도 한상훈 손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손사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한상훈입니다.
오늘은 어떤 내용에 대한 얘기인가요?
그 씨아이보험과 관련된 얘기를 한번 해볼 건데, 씨아이보험의 중대한 심근경색증과 관련된 이제 보험 분쟁이 여러 가지 형태로 발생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씨아이보험은 이게 사실 고전적이라고 할 수도 있을 정도로 굉장히 오래된 얘기인데 요즘에도 분쟁이 많은가요?
그렇죠. 네, 네, 네. 어, 그럼요. 발생하는 형태나 이런 것들이 너무 다양하고, 씨아이보험이 아니어도 우리가 예의주시해야 될 건, 우리가 가입하는 질병 상해보험은 결국은 장기보험이라 그래서 보험 계약 기간이 굉장히 깁니다. 똑같은 보험 상품에 똑같은 보험회사에 보험 가입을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계약 기간이 십 년 정도 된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일 년 정도밖에 안 된 사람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자동차 보험을 생각을 한번 해보면 법이 개정되거나 약관이 개정이 되면 자동차 보험 계약 기간은 일 년이에요. 그래서 일 년만 지나면 개정된 약관과 개정된 법령을 우리나라 모든 국민이 똑같이 적용을 받죠. 그 일 년 안에 분쟁이 아니라면 일 년이 지나면 다 똑같은 약관으로 적용을 받기 때문에 문제될 게 없는데, 우리가 가입하는 개인보험은 장기간 이어지고 있는 보험을 심사하기 때문에 약관 내용이 다 다르다. 그러면 발생할 수 있는 형태의 질병들도 다양해지고, 의학기술은 발전하고, 행정에 대한 지침은 변경이 되고, 약관은 옛날 약관 적용을 받게 되고, 이러니까 분쟁이 계속해서 전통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다.
씨아이라고 하면 critical illness인데 이건 좀 심각한 오역 아닌가요?
네. 음, 뭐 어떻게 보면 치명적인 질병, 이렇게 더 해석해야 되는 게 더 맞기는 하죠. 씨아이보험에서 중대한 질병으로 보상금을 받으시려면 보험 약관에서 세부적으로 정해놓은 그 진단 기준을 통과해야만 하고, 그 진단 기준 자체가 모호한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보험금 분쟁이 이제 발생하는데, 중대한 심근경색증은 두 가지로 요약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심전도 변화에 따른 분쟁이 있을 수 있어요. 중대한 심근경색증 약관을 살펴보면 약관 내용은 다 다릅니다. 결국은 뭐가 있어야 되냐면 심전도 변화가 있어야 돼요. 그게 에스티분절, T파, Q파가 새롭게 출현을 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심전도 변화에 따라서 심근경색증을 별도로 또 분류를 하거든요. 에스티분절 상승 심근경색과 에스티분절 비상승 심근경색으로 분류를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중대한 심근경색증을 청구하시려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생존하신 분들이에요. 자, 죽었어요. 그러면 중대한 심근경색증 진단비 청구할 수가 있나요? 없죠. 그냥 사망보험금 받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진단비 청구한다는 것은 생존했으니까 하는 건데, 그 심근경색증은 관상동맥이 막히거나 좁아져서 심장에 들어가는 혈액이 감소돼서 심장 근육에 괴사까지 일어난 거잖아요. 그러면 이 괴사가 일어나면 통증이 발생할 거 아니에요. 흉통이니까 응급실에서는 심근경색이면 빨리 처치를 해야 되니까 심전도부터 딱 붙여요. 그럼 맥박이 어떻게 되고 있고 에스티 분절이나 T파, Q파가 상승하고 있는지를 봐요. 그런데 에스티 분절은 상승을 안 했어요. 그 다음 하는 검사는 뭘 하겠어요? 혈액 검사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럼 혈액 검사에서 심근효소 수치가 올라가면, 아, 이 사람은 에스티 분절은 상승은 안 했지만 심장 근육이 괴사됐으니까 심근경색이구나 해서 그 심혈관 조영술을 바로 하고 막혀있는 부분을 뚫어내요. 그러면 이제 그분은 산 거죠. 근데 그분 입장에서는 에스티 분절 비상승 심근경색이라고 해서 아이 이십일 점 사 코드를 받게 돼요. 그러면 에스티 분절 상승하신 심근경색 분들은 어떻게 되냐? 그 심전도 검사를 하자마자 바로 에스티 분절이 상승이니까, 아, 이 사람은 심근경색증 환자구나 라고 해서 바로 조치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에스티 분절 상승 심근경색과 에스티 분절 비상승 심근경색 환자분들이 다른 치료를 받느냐? 아니에요. 똑같은 치료를 받고, 다만 환자를 분류할 때 에스티 분절 상승 심근경색 환자와 에스티 분절 비상승 심근경색 환자로 나눌 뿐이죠. 그러면 에스티 분절 비상승 심근경색 환자들은 심전도에 이상이 없잖아요. 지금 중대한 심근경색증 씨아이보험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과거에 아주 오래전에는 일반 급성 심근경색증 진단비도 분쟁이 됐었어요. 우리가 급성 심근경색증 진단비 약관을 보면 심전도, 심초음파, 관상동맥, 조영술, 심장효소 검사를 기초로 해야 됩니다 라고 약관의 심근경색증에 대한 진단 확정을 내리다 보니까 심전도랑 심초음파, 혈액검사 모두 다 심근경색으로 얘기하고 있어야만 보험금을 받을 수가 있다 라고 한 거죠. 그러니까 보험사의 입장은 이 검사 검사가 다 and 조건이어야 돼. 근데 우리는 or 조건이죠. 이것 중에 하나로 진단받으면 돈을 받는 거야 라고 주장했던 거고, 보험사는 아니야, 여기에 있는 검사에서 다 심근경색증을 확인할 만한 검사 결과값이 나왔어야 돼 라고 주장했는데 소송 가서 졌죠. 소비자가 이겼어요. 에스티 분절 비상승 심근경색도 핸들링하는 보험사도 간혹 있기는 해요. 그렇지만 대부분 보험금을 지급을 해요. 그러면 어디서 문제가 생기겠어요? 씨아이보험에서는 약관의 에스티 분절과 T파, Q파가 새롭게 출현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으니까 당신 에스티 분절 상승을 안 했으니 심근경색증은 맞지만 중대한 심근경색증은 아니다 라고 주장을 보험회사가 하는 거죠.
그러면 에스티 분절이 상승했냐 비상승했냐가 심근경색의 그 중함의 차이가 있나요?
네. 네. 네.
아니에요. 중함의 차이는 없어요. 에스티 분절이 상승한 건 뭐냐면 에스티 분절 비상승 심근경색 환자분들이 병원 가서 이렇게 치료를 받잖아요. 근데 치료를 안 받고 놔두면 계속 괴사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때 에스티 분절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비교적 일찍 가신 분들인 거예요. 이 보험 약관에서 말하는 게 뭐냐면 심전도에 잡힐 정도로 진짜 죽기 직전이어야 돼. 이 얘기를 보험사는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암 진단비나 뇌혈관 질환 진단비는 조직검사를 하거나 영상을 딱 찍어서 진단이 딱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심전도는 검사 결과가 정확하게 영상의학과나 뭐 이런 임상 선생님들이 그 기계를 가지고 판독을 제대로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응급실에서 바빠 죽겠는데 그거 판독을 어떻게 하고 있냐고요. 그냥 간이 심전도를 붙이고 찍찍찍찍찍찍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아, 에스티 분절이 있는지 없는지 교수님이 보고 그냥 바로 처치를 하는 거예요. 판독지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럼 내가 에스티 분절이 올라갔는지 T파, Q파가 새롭게 나왔는지 확인할 길이 첫 번째로는 없죠. 일반 분들이 심전도를 보기가 어려우니까. 근데 진단서에 에스티 분절 비상승 심근경색 찍혀있다. 그러면 다른 일반 급성 심근경색증은 문제가 안 될지언정 씨아이보험 중대한 심근경색증 문제가 될 수도 있겠구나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 그래서 심전도에 따른 분쟁이 한 가지가 일어나는 거고요. 아까 심근경색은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혈액검사에서 심근효소가 상승하냐 안 하냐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심근경색에서 심근효소가 상승하면 바로 심근경색 진단이 나와요. 그러면 심근효소가 대표적으로 씨케이엠비하고 트로포닌이 있고, 트로포닌 중에도 트로포닌 I하고 트로포닌 T가 있어요. 근데 트로포닌 I냐 T는 크게 의미가 없고 씨케이엠비냐 트로포닌이냐 이 둘 중에 하나를 그냥 봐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라도 오르면 그냥 심근경색 진단을 내리는데, 일반 급성 심근경색증 진단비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 심근효소 이렇게 돼 있으니까 씨케이엠비가 됐든 트로포닌이 됐든 뭐라도 오르면 그냥 진단이 나오는 건데, 그 씨아이보험에서는 어떻게 돼 있냐면 씨케이엠비를 포함한 심근효소의 상승인데 급격한 상승 이렇게 돼 있거나 표준치 두 배 이상 상승 아니면 그냥 상승 이렇게 또 되어 있어요.
약관마다 다른 거네.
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얼마나 상승했느냐가 아니라 씨케이엠비를 저희들이 중점으로 좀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씨케이엠비는 심장에서만 나오는 특이적인 효소는 아니에요. 일반 근육이 괴사가 돼도 나와요. 그런데 트로포닌은 무조건 심장이 괴사되어야만 나와요. 그러니까 의사들이 씨케이엠비를 보겠어요? 트로포닌을 보겠어요?
트로포닌
트로포닌을 보겠죠. 그러면 심장 근육이 괴사가 되면 이게 혈액에 둥둥둥 떠다니는 시간까지 갭이 좀 있겠죠. 그러면 씨케이엠비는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안에 혈액에서 검출이 되고요. 그게 이십사 시간 안에 피크를 찍었다가 떨어져요. 근데 트로포닌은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안에 올라가면 그게 이 주를 가요. 병원에 빨리 간 사람은 씨케이엠비가 나오겠죠.
안 나오네.
근데 이틀 뒤에 가면 씨케이엠비는 검출이 안 되고 트로포닌은 계속 가고 있으니까 트로포닌만 검출이 되겠죠. 이러한 것 때문에라도 의사들이 씨케이엠비는 거의 안 봐요. 트로포닌만 봐요. 그러니까 병원을 늦게 가시거나 아니면 정말 참을성이 많으신 분들은 올라갔을 때 심근경색인데 트로포닌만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약관에서는 씨케이엠비를 포함한 심근효소의 상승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거 돈을 줘야 돼? <laughs> 말아야 돼?
보험사 입장에서는 참을 만한 흉통이었겠네로 보는 거네요.
입장에서는 어 그러니까 중, 심근경색증은 맞는데 당신 참았잖아. 그러니까 경미한 심근경색이야. 중대한 심근경색이 아니야. 이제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어 이걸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에스티 분절 안 올랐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손해사정사잖아요. 손해사정사는 의사가 아니에요. 보험회사랑 뭘 갖고 얘기를 하냐면 약관 갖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약관은 보험회사가 일방적으로 만들고 소비자에게 배포하는 자료예요. 소비자랑 보험회사랑 비투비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가 있어요. 단체 보험. 그래서 보험 설계사분들 말고 보험 중개사분들이 관여해서 어 우리 이런 상품 만들어줘. 이런 상품 만들면 보험 얼마, 보험료 얼마야. 상품 하나를 딱 만들어서 보험료를 넣고 보장을 하고 이러는 계약들이 있어요. 그런 계약들은 약관을 협의하겠죠. 우리가 실손보험에서 제왕절개 보상되나요? 안 되죠.
안 되죠.
근데 단체보험에서는 되죠.
되죠.
그게 왜 그러겠어요? 비투비 계약에서 제왕절개 우리가 해줄게. 약관 협의한 거예요. 근데 일반적으로 계약자들이랑 일 대일 비투씨 계약을 하는 경우에는 보험회사가 약관을 일방적으로 만들고 배포해요. 약관 교부, 명시, 설명 의무만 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설명 안 했으면 문제가 생기지만 대부분 설명하고 배포를 하니까 문제가 안 되죠. 그럼 약관을 만들 때 해석이 잘 되게 만들어야죠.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에스티 분절, T파, Q파가 올라가야 된다. 새롭게 출현, 새롭게 보이기만 해도 된다. 에스티 분절이 완전 노멀이에요. 아예 안 움직였어요. 그러면 그분들은 진짜 경미한 거 맞잖아요. 그런데 의사가 볼 때 에스티 분절 상승과 비상승으로 구분할 때 상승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새롭게 보이긴 해요. 근데 이걸 상승이라고 표현을 못할 정도인 거지. 근데 그 부분을 심전도를 보고 소비자분들이 아, 나 이거 새롭게 에스티 분절이 보이긴 했는데 상승은 아니지만 보험사랑 싸워볼 만해 라고 판단을 못 하시죠. 적어도 뭐 우리가 영상 판독은 판독지라는 게 존재하잖아요. 거기에 영문으로 힘들게 좀 써 있어도 그걸 좀 직역해서 어디가 좀 좁아졌구나, 어디가 막혔구나 대략은 알 수 있는데 심전도는 말 그대로 그래프예요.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소비자가 보고 이게 올랐는지 안 올랐는지 갖다 내면 보험사가 올랐다 안 올랐다 얘기해 줍니까? 안 해주죠. 보상 대상이 아닙니다라고 말하고 끝내겠죠. 그러니까 에스티 분절 비상승 심근경색이다라는 진단을 받으셨다면, 그리고 내가 가입한 보험이 씨아이 보험이라면 문제가 될 수가 있다.
비상승이라고 하더라도 결국에 출현은 한 건가요, 그러면?
어, 아예 안 했을 수도 있고 이 경계선에 계신 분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건 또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T파, Q파. 그럼 보험 약관은 에스티 분절, T파, Q파가 새롭게 출현. 그러면 어떻게 해석이 되세요? and 조건일까요?
And 아닌가요?
그렇게 생각을 하죠. 그럼 에스티 분절도 상승해야 되고 T파도 새롭게 나와야 되고 Q파도 새롭게 나와야 된다라고 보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거예요. 어, 출현했잖아. 에스티 안 오는데 T 하나 올라갔잖아. 그럼 T파 새롭게 나온 거잖아.
라고 해서 오월 조건으로 저는 보는 거예요. 왜? 약관 안 만들었으니까 제대로. 새롭게 출연이라고 했으니까 모두 출연, 모두 올라야 돼. 이거 안 써놨으니까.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소비자에게 유리하게 해석해야 된다. 이건 면책약관 축소 해석의 원칙이라는 게 있고, 그 보험약관이 다의적으로 해석될 때는 고객에게 유리하게 해석해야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지금 피디님께서도 보셨을 때는 어? and 조건 아닌가요? 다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저는 그냥 셋 중에 하나 아닌가요? 다의적으로 해석되고 있잖아요. 그러면 누구한테 유리하게? 소비자에게 유리하게. 면책약관이니까 약관은 축소해서 해석하게 라는 건데, 이런 케이스들은 대부분 당하고 오죠. 못 받고 오시죠. 대부분 보상금을 못 받아. 근데 자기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돼. 왜? 씨아이보험과 일반 보험의 차이를 모르고 계시니까. 어디 보험사는 줬는데 어디 보험사는 안 줘요. 이렇게 먼저 문의가 와요. 그러면 약관을 보면 아, 이분 씨아이구나. 그럼 이제 꼬집고 들어가서 이제 돌파할 수 있는 군형이 있는지를 먼저 저희들이 보겠죠. 그럼 보험회사가 의학적으로 접근을 할까요? 아니면 보험 이론적 접근을 할까요?
이론적 접근.
그렇죠. 왜? 급성 심근경색 중에 우리 이 씨아이보험은 치명적이고 중대한 사람만 돈을 주는 거다. 사망에 근접한 사람만 돈을 주는 거지 그냥 일반 진단만 받으신 분들은 돈을 받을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설득을 하는 거죠. 자, 우리가 일반 보험이랑 자꾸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리는데, 일반 급성 심근경색증 진단비는 한국 표준질병 사인 분류가 약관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있죠. 근데 씨아이보험은요, 급성 심근경색증 분류표가 있을까요?
없어요.
없어요. 그냥 중대한 심근경색증이란 하면서 쭉 설명을 한 장을 넘게 하고 있어요. 사실 그거 하나하나 한 장 한 장 다 뜯어서 분쟁을 하면 다 분쟁이 돼요. 그러니까 씨아이보험은 어떤 분쟁이다? 보험 이론과 관련된 분쟁이다. 그럼 약관 어떻게 해석해야 돼? 이거부터 들어가야 되는 거고, 이런 약관도 있어요. 심초음파에서 심장 박출량, 그러니까 심장에서 혈액을 밀어내는 양이 오십오 퍼센트 이하여야 중대한 심근경색이다라는 약관도 있어요. 그러면 그분 심전도도 올라갔어요. 씨케이엠비 포함한 효소도 올라갔어요. 박출량이 육십 퍼센트예요. 오십오 퍼센트가 안 돼요. 그럼 돈 못 받아요. 그런 거예요. 씨아이보험은 사망보험금을 내가 살아생전에 먼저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보험의 취지상 중한 분들이 받는 게 맞아요. 그러면 중한 사람을 걸러낼 땐 적어도 차별을 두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중한 사람하고 검사 방법이나 병원에 내원하는 게 달라져서 중하거나 중하지 않다를 가를 수 있으면 안 되잖아요. 씨아이보험 중대한이 나왔다. 그러면 청구하지 마시고 서류부터 다 보시고 약관 보시고 설계사분하고 충분히 상담을 거치신 후에 그래도 안 되겠다라고 했을 때는 보셔야 된다라는 거고, 혈액검사 중에 심장 효소 검사가 있어요. 그래서 씨케이엠비 트로포닌은 소비자분들 쉽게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검토하는 게 두 가지예요. 에스티분절 비상승 심근경색입니다 라고 하면 아, 이거 문제 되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보시면 되고, 에스티분절 상승이어도 어? 내가 보험회사에서 심근효소 검사 결과지 떼오래요. 떼봤더니 씨케이엠비가 안 올랐어. 그러면 문제가 되겠네? 해서 간단하게 내 건이 분쟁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보시면 된다.
이거 좀 너무 보험회사가 너무한가 싶은데, 일찍 가면 심전도 가지고 뭐라 하고, 늦게 가면 효소 가지고 뭐라 하고, 딱 적당한 시기에 가야만 <laughs> 주겠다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네. 그렇죠. 그러면 효소 가지고 뭐가 나오고 이런, 이런 상황이죠. 네. 심장은 사람이 죽고 사는 게 한순간인데 그걸 병원에 내원하는 타이밍의 정도로 구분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문제가 있다. 그래서 어떤 설계사님들은 씨아이보험 판매 안 해요. 최근에 만났던 사람은 요거 천만 원짜리 중대한 심근경색 사천이었거든요. 그 오천만 원이었는데 다 안 줬어요. 왜냐면 천 주면 이 사람이 사천 달라고 할 게 뻔하니까. 어떤 사람은 합의서 같은 것들을 받죠. 당신 천이라도 받을 거면 이거 사천 안 받는 거 동의해. 뭐 이제 이런 식으로도 가고 하죠. 보험 가입을 고민하시는 분이라면 씨아이보험은 차라리 좀 배제를 하는 게 맞고, 이미 가입돼 있으신 분들이라면 에스티분절 비상승이거나 씨케이엠비나 이런 심근 효소가 애매하다라는 때는 반드시 전문가 도움을 받으셔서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검사 결과지나 이런 거에는 개인정보가 안 들어가 있어요. 그냥 수치만 나와 있고 결과값만 나와 있다 보니까 검사 결과지만이라도 해서 좀 전문가분들에게 상담을 좀 받아보시고 좀 청구 전략을 짜는 게 매우 중요하다.
예, 오늘 한상훈 손해사정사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